요단강을 건넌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꼭 거쳐야 될 관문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리고성이었습니다. 당시 이 여리고성은 상당히 견고한 성이었습니다. 높이도 상당히 높았고 또 이중벽으로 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외벽과 내벽으로 되어 있었기 때문에 저 여리고성을 점령하는 것은 상당히 어려운 그런 일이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여리고성을 앞두고 긴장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여호수아를 통해서 그 여리고성을 점령할 수 있는 방법을 말씀하십니다. 그 성을 무너뜨리는 방법, 점령하는 방법은 그 누구도 생각하지 못한 그런 방법이었습니다. 그것은 여리고성을 도는 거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여리고성을 하루에 한 바퀴씩만 돌게 하시고, 그리고 마지막 7일째에 7바퀴를 돌라고 여호수아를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특별히 이 성을 돌 때 매일 이 성을 도는 방법에 대해서도 말씀하시는데, 이 성을 돌 때 그냥 도는 것이 아니라 이 양각불, 이 양각으로 된 소리나는 그런 도구를 가지고 그것으로 소리를 내면서 양각 나팔, 이 나팔 소리를 내게 하셔서 그래서 이 성을 돌라고 하십니다. 제사장들로 하여금 나팔을 불게 하시는데, 제일 앞에서는 또 호위한 그런 무사들이 이 나팔 부는 제사장들 앞에서 그들을 보호하면서 가도록 하고, 뒤에는 여호와의 궤가 따라가도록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진영까지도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이 말씀, 그 방법. 근데 여호수아는 이 말씀을 가감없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포하고 말씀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것을 그대로 순종하게 됩니다. 특별히 마지막 일곱째 날째에 매일 한 바퀴 돌던 그 바퀴를 일곱째 날에는 일곱 바퀴를 도는데, 마지막 일곱 바퀴를 돌고 났을 때에 어떻게 해야 될 것인지에 대해서 아주 구체적으로 말씀하셨습니다.
그때 이 양각나팔, 이것을 그때 이 수량으로 만든 이 양각나팔, 이것을 길게 불라고 말씀하십니다. 길게 불 때 그 소리를 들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함성으로 외치면서 하나님께서 하실 일을 기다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성경에 보면 오늘 일곱째 날에 있었던 일에 대해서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 제사장과 군사들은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그 방법 그대로를 준행합니다. 여호수아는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어떤 말도 하지 말라. 이 성을 도는 동안에 어떤 이야기도 하지 말라. 대화도 하지 말라. 사람끼리 대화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대로만 하라. 저들은 어떤 대화도 하지 않았습니다. 또 성을 돌려고 하니 얼마나 답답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말씀을 붙들고 그들은 끝까지 그 성을 도는 일을 주저하지 않고 그대로 행했습니다. 그리고 그 성이 점령되고 무너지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오늘 함께 말씀을 나누며 제가 이 말씀을 읽고 기도하면서 주신 영적인 교훈을 나누고 싶습니다. 특별히 일곱째 날에 있었던 마지막 일곱 바퀴를 돌았을 때에 저들이 했던 일들을 상고하면서 영적인 교훈을 나누고 싶습니다. 마지막 일곱 바퀴 돌았을 때 여전히 성이 견고하고 조금도 꿈쩍하지 않을 때 그때 하나님께서는 외치라라고 그렇게 명령하셨습니다. 나팔 소리를 크게 길게 부는 소리를 들었을 때 이스라엘 군사들로 하여금 외치라. 자, 여러분, 저들은 그대로 하나님 주신 말씀대로 순종하며 마지막 일곱 바퀴를 돌았을 때 제사장들이 나팔을 불었을 때 그 나팔 소리를 듣고 외칩니다. 그 외침의 내용이 무엇이었을까? 저는 궁금했습니다. 뭐라고 외쳤을까? 와라고 했을까? 아니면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을까? 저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외쳤던 그 함성, 그 외침에 대해 묵상하며 오늘 저 자신 그리고 성도들의 외침에 대해서 묵상해 보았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하나님 앞에 이런저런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께 많은 그런 기도의 내용을 가지고 기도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많은 그런 내용의 기도를 다 문장으로 하나님 앞에 보고 드리기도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내 마음속에 있는 정말 하나님을 향한 그러한 간절한 마음으로 탄식하는 기도를 드릴 때, 내 삶에 있었던 여러 가지 어렵고 힘든 여러 가지 내용들을 다 담아 하나님 앞에 기도드릴 수는 없지만, 하나님을 향해서 한마디 외치는 그 외침을 하나님께서는 들으신다는 거죠. 자, 여러분, 오늘 성경에 보면 저들은 이 13바퀴를 도는 매일 아침에 이 일을 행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 말씀을 보면 이 7일째 되는 이날은 특별히 새벽이라고 표현되어 있어. 아침 일찍. 저들은 7바퀴를 도는데 마지막 7바퀴 돌았을 때, 나팔 소리를 들었을 때 하나님께 외치는 거예요. 새벽의 외침. 자, 오늘 저는 이 새벽의 외침이 오늘 저에게, 이 말씀을 해석하는 저에게는 새벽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기도의 외침으로 이해되어지는 것입니다. 지금 코로나 때문에 우리가 온라인으로 예배드리지만, 저는 제가 늘 앉는 자리에서 제 사모와 함께 기도합니다. 오늘 김조관 장로님 앉으신 그 자리쯤 됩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 하나님 앞에 이런저런 코로나의 여러 가지 정황들, 또 비전관을 짓는 여러 가지 일들, 또 제가 대부분 우리 성도님들과 대화하고 기획위원회 장로님들과 대화하면서 결정하죠. 제가 여러분들과 다 상의하지 못하는, 제가 하나님과 대화해야만 되는 일들은 있습니다. 다 말로 하나님 앞에 드릴 수는 없지만, 기도하며 모든 것을 구구절절히 기도할 수 없지만, 때로는 하나님 앞에 한마디 주여 하나님, 이 한마디를 통해서 저는 하나님과 소통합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구구절절히 다 모든 것을 말씀드리지 않아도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부르는 그 외침 한마디로 아시거든요. 엄마를 잃어버린 아이가 눈에서 벗어난 엄마를 찾기 위해서 엄마! 이렇게 외치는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을 찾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마지막 13바퀴째 7일 동안 일을 하면서 아직도 요동하지 아니하고 아직도 꿈쩍하지 않은 여리고성을 보며 외친 거예요. 나팔소리를 들으며 외친 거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하라고 하셨기 때문에 저들은 외쳤습니다. 자, 어떤 마음으로 외쳤을까요? 하나님, 제가 하나님의 종 여호수아를 통해서 주신 말씀 그대로 이 성을 돌았습니다.
7일 동안 돌면서 여전히 성은 견고해 있고 조금도 무너질 기미를 보이지 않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하신 약속의 말씀 붙들고 하나님이 하라고 하신 말씀대로 외칩니다. 저희가 나팔 소리를 들었을 때 외칩니다. 하나님, 이 외침의 소리를 듣고 계시죠. 여리고성을 무너뜨린 것은 다른 군사적인 장비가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의 믿음의 외침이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외침. 그 외침이 여리고성을 무너뜨리셨던 거예요. 오늘 어렵고 힘든 시대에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에게도 새벽에 외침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외침. 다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런 내용들을 담아서 하나님 앞에 외치는 거예요. 주님하고 주님을 부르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성전에서 이렇게 예배드리지 못하고 때때로 세상에서 직장일을 하거나 길거리를 거닐거나 이렇게 일상생활을 할 때가 있습니다. 때론 가정에서 가사일을 하거나 조용히 산책을 하거나, 근데 때로 하나님께서는 이 거룩한 성전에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 하나님은 은혜 주시고 때로는 우리가 어려운 일을 당할 때 피할 길을 주시기도 하지만 전혀 예상치 않은 곳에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가 있습니다. 내가 전혀 예상치 않은 그곳에서 나의 아픈 마음, 답답하고 힘든 마음을 하나님 앞에 아뢰었을 때, 그래서 순간 주님 이렇게 불렀을 때 우리가 전혀 예상하지 않았던 하나님의 은혜와 위로와 피할 길을 주실 때가 있습니다. 또 내가 너와 함께 한다는 하나님의 따뜻한 격려를 느낄 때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지막 외쳤던 곳은 여리고성 주변을 돌고 있었던 길 위였습니다. 성전에서 저들이 간절히 기도할 때가 아니었다는 거예요. 저들은 길 위에서 여전히 어쩌면 아침 해가 떠서 뙤약볕을 맞고 있는 그 길 위에서 7바퀴를 돌았기 때문에 땀이 얼마나 났겠습니까? 그 길 위에서 저들은 외쳤던 거예요. 하나님을 향하여 두 손 들고 소리쳤던 거예요. 저희가 하나님 약속하신 그 말씀 그대로 외칩니다. 하나님, 이제 하나님이 하실 차례입니다. 저희가 할 수 있는 것은 다 했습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말씀 그대로, 저에게 명령하신 그대로 저희가 할 것은 다 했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차례입니다.
그런 마음으로 그 아침에 저들은 외치지 않았을까요? 자, 여호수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외치라, 그리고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신 약속의 말씀, 이어지는 말씀은 여호와께서 너에게 이 성을 주셨느니라. 이 성을 주셨느니라. 여러분, 아직 성은 견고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에게 이 성을 주셨다라고 말씀 주셨다. 성을 주실 것이다가 아니라 주셨다. 자, 그런데 근거가 있습니다. 왜 이렇게 여호수아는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까? 6장 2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 이 여리고성을 둘러싸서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이미 여호수아에게 약속하셨습니다. 뭐라고 약속하셨습니까? 이 여리고와 이곳에 있는 왕과 이곳에 있는 모든 용사들을 이미 너희에게 넘겨주었다라고 말씀. 넘겨주었다. 여러분, 이 넘겨주었다라는 히브리어 단어, 이것은 나타티라고 하는 그런 완료 시제, 과거 완료 시제 그런 단어입니다. 원래 내가 주다, 나탄이라고 하는 히브리어의 이 완료형, 과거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넘겨준 것, 여호수아에게 이미 저 성을 이제 너희가 정복할 터인데 이 성은 이미 너에게 넘겨준 것이다라고 명령을 들었던 여호수아, 그 여호수아는 마지막 7일째 7바퀴를 돌았을 때 말하는 거예요. 나팔 소리가 들렸을 때 선포하는 거예요. 자, 두려워하지 말고 염려하지 말고 하나님이 이미 우리에게 주신 이 성을 향하여 선포하라고 하는 거예요. 이 성을 너에게 주셨느니라. 하나님이 주셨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가 이미 소유하고 있다고 해서 소유한 것은 아니에요. 하나님의 백성들은 미래에 하나님께서 이미 주신 것까지도 우리는 소유하며 누리며 살아가는 사람들. 세상의 사람들은 모든 등기부등본을 다 처리하고 해야 소유주가 바뀐다 생각하지요. 그러나 우리 영적인 영역 속에서 성경이 말씀하는 것은 하나님이 주시면 주신 거예요. 하나님은 이미 우리에게 주셔요. 앞으로 될 일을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 그 약속은 변치 아니하시고 하나님은 반드시 하시는 거예요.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고 그 성을 점령하게 하신 것, 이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이 하신 일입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여러분, 이 여리고성의 이 놀라운 기적은 하나님께서 하셨지만 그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과거형의 명령을 수행하였던, 믿음으로 수용하며 순종하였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이루셨어요.
저들은 철저히 순종했습니다. 그대로 순종했어요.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도 말씀하십니다. 우리 곁에 계신 분들에게 하나님은 지금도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믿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을 믿습니까? 거룩한 백성이 가는 길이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지금도 말씀하셔. 하물며 하나님 앞에 나와 부르짖고 기도하는 성도들, 자녀들, 그 하나님에 대해서 묵묵부답 하나님께서 아무런 답변도 아니하시고 방치하신 하나님, 이것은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에요. 왜? 성경은 구약에서 지금까지 요한계시록까지 끊임없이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금요 성경 집회마다 사도행전 신약의 말씀을 보고 있어요. 바울이 로마까지 가는 모든 여정 가운데 하나님은 동행하셨어요. 그때그때 말씀하셨어요. 바울이 잘못된 길을 갈 때 하나님 그 길을 바꾸어 놓으시기도 말씀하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여리고 성을 앞두고 그 성을 돌라고 하신 것도 하나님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 일을 이루신 분이 하나님이시지만 그 약속의 말씀을 믿고 온전한 순종을 하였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저들은 한 마음이 되어서 하나가 되었어요. 어떤 누구도 불평하며 원망하지 않았어요. 저들은 하나님 안에서, 약속의 말씀 안에서 한 마음이 되어서 그 여리고성을 돌고 돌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학자들 가운데 이런 주장을 하는 분도 있습니다. 당시에 여리고성이 견고했다고는 하지만 그 여리고성에 있었던 사람들의 숫자가 한 1200명 정도 되었고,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은 싸울 수 있는 군사들 장정이 60만이었다. 당시 고대의 전투법으로 의하면 주변에 토성, 흙을 쌓아서 사다리를 놓고 그 성을 점령할 수 있었다. 시간만 지나면 얼마든지 이스라엘 군사들은 그것을 점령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었다는 주장을 하기도 합니다. 자, 만약 그 주장이 옳다라고 하면 우리는 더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다고 해석할 수 있어요. 왜 그렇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들의 힘으로 시간을 가지고 준비하여 그 성을 섬멸할 수 있었다라고 가정한다면, 자, 그런데 그런 생각을 충분히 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신 그 말씀 그대로 하나님께서 제시해 주신 그 방법대로 그들은 그 방법을 선택합니다. 자신들이 할 수 있는 방법, 저들이 무기력하였든 저들이 능력이 있었든 저들이 할 수 있는 방법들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께서 저들에게 알려주신 그 방법, 어쩌면 더 어려운 방법, 세상의 사람들이 도저히 이룰 수 없다라고 생각하는 그 방법을 선택하였기 때문에 성을 도는 것하고 성이 무너지는 것하고 무슨 관계가 있겠느냐. 지금도 그런 생각을 합니다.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해요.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이 여리고성의 생생한 놀라운 기적의 역사를 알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이란 말입니다. 자, 오늘 우리의 삶의 방식은 어떤 삶이어야 되겠습니까? 우리 앞에 다가오는 여리고성 같은 문제들을 우리가 직면했을 때 우리는 어떤 방법을 선택해야 하는 것입니까? 때는 우리가 무기력해서 그 일을 감당할 힘이 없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얼마든지 그 일을 해결할 수 있다라고 판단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오늘 우리에게 우리가 선택해야 될 방법은 오늘 우리의 생각이 아니에요. 오늘 우리의 방법이 아니에요. 합리적이고 계산적이고 세상의 사람들이 충분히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방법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를 때로 바보처럼 만드십니다. 많은 사람들이 할 수 있는 방법, 그 방법을 하나님은 선택하지 아니하시고 누구도 선택하기 어려운 방법을 하나님은 제시하셔요. 그 방법을 수행하는데 요청되는 일이 있기 때문입니다. 믿음이라는 믿음. 하나님 우리에게 과제를 주실 때 우리가 믿음으로 그 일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은 과제를 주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흐트러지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순종합니다. 그렇게 순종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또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 저들의 오늘 이 여리고성을 점령하는 저들의 부모 세대, 저들의 전 세대들이 했던 잘못된 실패의 경험들 때문입니다. 10가지 재앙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출하시고 저들을 꺼내주셨어요. 홍해를 만났습니다. 홍해를 갈라주셨습니다. 저들이 광야에서 먹을 것이 없을 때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셨습니다. 밤에는 불기둥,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저들 인도하셨습니다. 마실 물이 없을 때 쓴물을 단물로 바꾸셨습니다. 아말렉 군대를 만났을 때 하나님은 모세의 기도를 통하여 저들을 물리치게 하셨습니다. 어려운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은 저들을 붙들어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찬양의 소리를 들었던 그 광야에서 저들은 충분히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였습니다. 자, 그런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 그 하나님을 경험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란 광야 가데스 바네아에서 정탐꾼을 보내어서 정탐하고 나서 온 백성들이 하나님을 불평하기 시작합니다. 저들이 가야 되는 가나안 땅은 너무나 좋고 정말 풍요로운 땅임에도 불구하고 거기에 있는 자손들, 그 아낙 자손들을 우리가 물리칠 방법이 없다라고 하며 저들은 탄식하는데 그 탄식의 이야기를 성경이 기록하는데요, 밤새도록 원망했다고. 밤새도록 원망. 아이, 차라리 애굽에서 죽도록 하지 왜 여기까지 나와서 죽게 하느냐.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자. 하나님을 밤새도록 통곡하며 원망하여. 이것이 저들의 부모 세대들의 잘못, 실패였어요. 이것을 알고 있었어요. 여러분, 밤새 원망해 본 일 계십니까? 어렵고 힘들어도 하나님을 밤새 찬양해도 부족한 인생인데 밤새 원망하며 불평하는 인생들, 그 자손들은 그 조상들의 잘못을 알고 있었어요. 역사가 반복되는 것 저들은 알고 있었어요. 더 이상 불평할 수 없다, 어떤 경우에도 원망할 수 없다는 것을 저들은 저들의 부모 세대를 통해서 보지 않았습니까? 저들은 묵묵하게 그 성을 돕니다. 그리고 마지막 주님 말씀하신 대로 외칩니다. 저들은 철저히 순종했어요. 여러분, 믿음의 사람들에게 살아가는 삶의 영적인 원리 같은 것이 있습니다. 영적인 원리. 1 더하기 1은 2예요. 2 더하기 2는 4예요. 3 곱하기 3은 9예요. 이런 원리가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축복의 길을 가는 영적인 원리가 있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 앞에 만나는 수많은 여리고성 같은 그런 난제가 있고 과제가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이 시대에도 하나님이 적용하시는 영적인 원리가 있다는 거예요.
그 원리를 우리가 지켜야 되는데 하나님 우리에게 지키라 말씀하실 뿐만이 아니라 지키라 하기 전에 그 영적인 원리가 무엇인지를 말씀하세요. 하나님 우리에게 요청하시는 가장 위대한 명령은 순종입니다. 순종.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거예요. 온전한 순종. 나의 생각이나 나의 판단이 1%도 들어가지 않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 그대로 가감없이 순종하는 것. 노아가 배를 짓는 것처럼 바보 아닙니까? 성을 도는 어쩌면 바보 같은 사람들, 그러나 저들 안에는 하나님이 약속하신 위대한 약속이 있었어요. 그 약속을 하나님이 실천하실 것이다라는 분명한 확신이 있었습니다. 오늘 이 어려운 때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가장 소중한 믿음의 길은 순종하는 것. 우린 죽는 날까지 순종해야 되고 순종을 배워야 됩니다. 어떤 경우에도 불평의 원망이 우리의 마음을 사로잡지 않도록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우린 불평하며 끝난 인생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이 순종을 우리가 배워야 될 텐데 성경은 말씀합니다. 그 순종을 배울 수 있는 가장 위대한 롤 모델이 있다. 자, 그분이 예수님이시다. 히브리서 5장 8절에서 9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가 아들이시면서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셨은즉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신다. 예수님이 순종을 배우셨다. 완전하신 그 예수님도 순종을 배우셨다는 거예요. 무엇을 통해서? 십자가의 죽으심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 십자가의 죽으심의 그 순종을 통하여 오늘 우리가 새로운 인생을 살게 되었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자, 그 위대한 순종을 하였던 십자가 위에 돌아가신 우리 주님의 모습이 오늘 여러분 마음속에 떠올려지십니까? 우린 주님의 순종을 배워야 된다. 여러분, 기독교 철학자인 키르케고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 인생의 고난의 학교는 오직 단 한 가지 과목만 가르친다. 그것은 순종이다. 순종의 고난의 학교에서 가르치는 첫 번째 과목도 그리고 마지막 과목도 순종이라는 과목이다. 사랑하는 여러분, 새로운 역사는 없습니다. 하나님의 영적인 원리 가운데 오늘 우리들에게 이 코로나 시대에 참으로 비탄에 젖어 있고 어려운 이 시대 가운데도 여전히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데 그 말씀을 우리가 붙잡고 순종할 수 있느냐? 온전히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길을 묵묵히 걸어갈 수 있느냐? 그리고 하나님이 외치라 할 때 외칠 수 있느냐? 그리고 하나님이 이 성을 너에게 주셨다라고 선포할 때 이미 우리에게 아득히 먼 미래의 일이지만 하나님이 이미 주신 것이라 믿음으로 고백하며 선언할 수 있느냐? 하나님, 제 앞에 있는 저 성을, 제가 해결해야 될 문제 같은 저 성을 하나님 이미 주셨습니다. 문제보다 더 크신 하나님께서 이미 이 문제를 해결하셨습니다. 이렇게 선포하며 나아가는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하나님은 원하십니다. 외치십시오. 하나님을 바라보며 외치십시오. 선포하십시오. 믿음으로 선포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이미 약속하신 하나님의 위대한 일을 이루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